자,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오늘도 핸들과 타이어의 연관성이에요. 절반은 감으면서 들어가고, 그죠? 나머지 절반은 풀면서 나가는 겁니다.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고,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우회전 할 건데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는 거예요. 다 감고 들어갔다가 나중에 풀려고 하면 안 됩니다. 다 감고 들어갔다가 나가면서 푸는 게 아니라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는 거예요. 다 감고 들어갔다가 나중에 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 감으면서 들어가고, 자, 여기서 풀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급하게 풀려고 하니까 차가 오른쪽으로 파고드는 거예요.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볼게요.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고, 다시 한 번 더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고, 좌측 깜빡이. 자, 여기서 감으면서 들어가고 나머지는 풀면서 나가는 거예요. 감을 때는 빠르게, 풀 때는 부드럽게. 다시 한 번 더 감으면서 들어가고 쑥 감으면서 들어가고 나머지 코너는 풀면서 나가고. 쉽죠? 어렵지 않은 거예요. 자, 안전지대 들어갈 때는 깔끔하게 핸들링, 깔끔하게 핸들링. 자, 여기 바닥에 유도선. 유도선은 운전석 타이어로 밟고 지나간다 생각하는 거예요. 실제로 밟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느낌상으로 밟고 지나가는 느낌이 들게끔 지나가는 겁니다. 실제로 밟는 게 아닙니다. 밟고 돌아간다라는 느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따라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유도선, 운전석 타이어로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밟으면서, 그리고 나가면서 풀어주는 거죠. 다 나간 다음에 푸는 게 아니에요. 나가면서. 자, 여기서도 한 번 더 좌측 깜빡이 켜고 핸들링 감으면서 들어가고 나머지 절반은 풀어주면서 나간다. 그 대신 풀어주는 속도를 살짝살짝 조정을 해주는 거죠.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는 건 어디서든 적용이 가능한 스킬이에요. 스킬이라고 하기보단 기본입니다. 기본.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는 것. 자, 여기서도 감으면서 나가고 풀면서 들어가고. 자, 보행자 먼저 양보해 줄게요. 자, 출발. 다시 좌측 깜빡이 좌우측 확인하고 감으면서 들어가죠.
그 다음 풀면서 나가죠. 어렵지 않죠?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고. 자, 운전석 타이어를 중앙선을 살짝 넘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앞에 차량 때문에. 다시 내 차로로 들어오고, 여기서도 코너 마찬가지로 감으면서 들어가고 나머지 코너는 풀면서 나가는 거예요. 풀면서. 그 대신 감는 건 빠르게, 푸는 건 천천히. 아시죠? 다시 우측 깜빡이 감으면서 들어가고, 여기는 코너가 계속 유지. 좌측 확인하고 좌측 확인. 괜찮죠? 서서히 들어가고 앞에 차량 다시 좌측으로 한 칸만 더. 이 버스 뒤편으로 살짝 가속 페달, 다시 핸들 오른쪽으로 감았다가 풀면서 똑바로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고. 어렵지 않아요? 모든 운전에 포함되는 얘기입니다. 모든 운전에. 모든 운전의 핸들링의 기본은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는 거예요. 주차도 마찬가지로 멈춰서 돌리는 게 아니고 돌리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들어가고, 이 다양하게 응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핸들 각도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셔야지만 좌회전, 우회전, 골목길 주차 이 모든 게 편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출발. 바닥에 유도선 잘 따라가셔야지 돼요. 브레이크 살짝. 다시 가속 페달. 이 바닥에 물은 왜 있냐 이거. 아이고야, 어떡하냐. 맥주를 다 엎었네. 자, 나오려는 버스 체크. 버스 체크. 자, 코너길이죠. 핸들 부드럽게 살짝만 꺾는 거예요. 타이어는 거의 움직이지 않다시피 움직여도 충분히 코너를 돌아나갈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자, 살짝 차로 변경해야 될 것 같으면 핸들 조금 거칠게. 다시 우측으로 차로 변경할 거예요. 버스 신경 쓰면서 핸들링 부드럽게. 다시 아주 미세하게 움직이는 거 느껴지죠? 자, 여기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는 겁니다. 브레이크 살짝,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감으면서 들어가고 보행자 먼저 갈게요. 풀면서 나가고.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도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감으면서 들어가고 나머지 코너는 풀면서 나가는 거예요. 쉽죠? 바닥 표시 잘 보셔야지 됩니다. 일방통행. 여기서 좌회전 감으면서 들어가고 감으면서 풀면서 나가고. 푸는 건 되게 오랫동안 푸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좌회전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고. 쉽죠? 너무 쉬운 거예요. 다시 여기서 좌회전 할 거예요. 좌우측 확인, 우측 확인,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고. 너무 쉽다, 그죠? 코너를 돈 다음에 푸는 게 아니에요. 풀면서 나머지 코너를 돌아 나가는 겁니다. 자, 우측 깜빡이. 여기는 좀 각이 많이 져 있죠. 좌측 충분히 확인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핸들 우측으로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는 거예요. 풀면서. 보셨죠? 풀면서 나가는 거. 우측으로 차로 변경 슬쩍. 다시 우측 코너. 핸들링 아주 부드럽게. 핸들 거의 돌아가지도 않죠. 타이어는 거의 움직이지도 않을 거예요. 저는 보이지 않지만 아마도 타이어는 움직이지도 않을 거예요. 아주 미세하게 꺾여 있는 거예요. 감으면서 들어가고 풀면서 나가고 미세하게 길 따라서 모든 코너는 다 똑같습니다. 살짝 감으면서 들어가고 나머지 코너는 풀면서 나가고. 아주 미세하지만 다 똑같은 거예요. 코너나 좌회전이나 우회전이나 다 똑같습니다. 자, 우측으로 차로 변경. 타이어 보세요. 거의 움직이지 않죠. 근데 차로는 어떻게? 편안하게 넘어가 버리죠. 그만큼 예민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다 코너를 돈 다음에 핸들을 풀려고 하면 이미 늦어버린 거죠. 자, 우측에 합류될 차 조심하고 우측 깜빡이 켜고 저 차 편안하게 나올 시간 주고 부드럽게 핸들링. 그죠? 자, 코너예요. 자, 핸들, 타이어 각도, 코너 돌고 살짝 감았다 풀었다. 타이어의 움직임은 아주 미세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나머지 코너는 풀면서 나가고 다시 감으면서 들어가고 안에서 살짝 미세하게 조정해주고 코너를 탈출하기 전부터는 살짝 핸들을 풀면서 나가는 거죠. 어렵지 않죠?
자, 우측으로 차로 변경, 부드럽게 한 차로. 자, 전방에 우측으로 코너길, 핸들링과 타이어 각도 신경 써주고 코너링이 가능한 속도 만들고 핸들링 부드럽게 나머지 코너는 풀어주고. 다 똑같은 거예요. 좌회전, 우회전 모든 코너가 다 똑같은 겁니다. 자, 좌측으로 한 차로만, 다시 우측으로 한 차로. 나중에. 자, 앞에 차. 자, 우측으로 한 차로, 내 차로 중심 잘 시켜주고. 자, 전방에서도 좌측으로 코너예요. 핸들링 집중해주고 살짝 코너 시작. 핸들 많이 돌리지 않죠? 타이어 집중. 핸들링 계속 부드럽게 살짝 살짝 미세 조정. 자, 앞차는 우측으로 너무 많이 붙었어요. 그죠? 어디까지 들어오니 너는? 코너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부드럽게, 아주 부드럽게 풀어줘야 되겠죠. 자, 좌측으로 한 차로만, 뒤에 있는 택시 그렇게 빠르지 않죠? 부드럽게 좌측으로 차로 변경을 하면서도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었어요. 왜? 오른쪽 코너기 때문에 그 코너를 돌기 조금 부족한 정도의 핸들 양을 돌려서 차로 변경까지 같이 연결시켜 버린 겁니다. 미세하게 핸들 조정하면서 계속 똑바로 가게 하는 거예요. 내 차로를 정확하게 맞추게끔. 핸들 계속 미세하게 움직이는 건 느껴지죠? 자, 전방에서 우측으로 코너, 우측으로 살짝 코너. 핸들 꺾었죠? 타이어는 근데 어때요? 정말 미세하게 움직이죠? 핸들보다 더 미세하게 움직이는 게 타이어예요. 자, 살짝 살짝 코너. 자, 우측에 택시 신경 쓰고 살짝 코너. 다시 우측으로 차로 변경해서 들어갈게요. 핸들링 보세요. 와, 택시는 왜 갑자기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아버려? 자, 이렇게 차로 변경하면서도 전방 차량을 계속 유심히 관찰하셔야지 돼요. 우측 사이드 미러만 보면 이런 경우 사고로 연결될 수 있는 거예요. 전방에 화물차 좌측으로 살짝 피해 갈게요. 핸들링 보세요. 타이어 거의 움직이지 않죠? 다시 우측으로 차로 변경할 거예요. 우측으로 차로 변경한다고 해서 우측으로 핸들을 꺾는 게 아니에요. 그죠? 미세하게. 다시 포켓 차로로 우측으로 차로 변경. 우측 후방 한번 슬쩍 확인하면서 포켓 차로로 자연스럽게, 자, 코너링이 가능한 속도 만들어주고 핸들 집중, 방지턱. 자, 여기서 좌측 확인, 좌측 확인 미리 하고 좌측으로 1차로까지, 포켓차로까지 차로 변경. 자, 여기서 좌회전 대기할게요. 앞차의 타이어가 내 시야에 가릴 때쯤 멈춰 쓰면 됩니다. 자, 코너링 내 차로 완벽하게. 앞에 차처럼 선 밟고 넘어가지 말고 코너링 내 차로 완벽하게. 앞에 차는 좌우측으로 엄청 밟고 다니네요. 엄청. 직진인데도 불구하고 핸들은 좌우측으로 계속 계속 조향, 미세하게 조향해 주는 거예요. 차를 똑바로 가게 하기 위해. 자, 코너링. 저 차는 진짜 선을 그냥 막 물고 돌아다니는구나. 자, 우측 깜빡이, 좌측 한번 슬쩍 확인. 운전을 그냥 대충 하는구나, 대충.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차로 변경. 핸들링 감으면서 풀면서. 어렵지 않죠? 감고 풀고.